서울시가 재개발, 재건축 지역 아홉 곳에 신속통합기획을 추가로 적용합니다. 이번에 추가된 곳은 여의도 재건축의 상징으로 꼽히는 시범 아파트를 비롯해 대치동 미도 아파트, 송파 장미 일, 이, 삼 차, 송파 한양 이 차, 고덕 현대, 신당동 이백삼십육 다시 백, 신정동 천백오십이 일대, 구로 우신빌라, 미아 사 다시 일 등입니다. 이로써 신속통합기획 적용 지역은 신림 일 구역 등 기존 열한 곳에 더해 스무 곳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들 지역은 그동안 경직된 도시계획 규제의 적용을 받거나 주민 갈등 등으로 오랜 기간 사업이 정체된 곳으로 신속한 사업 추진에 대한 의지가 높은 곳이고요. 서울시는 각 지역 특성에 맞는 맞춤형 도시계획 기준을 적용하고 사업 기간을 대폭 단축해 사업 추진의 속도를 내겠다는 방침입니다. 신속통합기획은 민간이 주도하는 재개발, 재건축 초기 단계부터 서울시가 함께 계획안을 짜 빠른 사업 추진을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그 대신 기부 체납, 임대주택 등으로 공공성을 확보하는 식입니다. 이는 오세훈 서울시장의 스피드 주택 공급 정책의 핵심으로 꼽힙니다. 신속통합기획이 적용되면 정비구역 지정 등 도시계획 결정기간이 기존 오 년에서 이 년으로 단축되고 사업시행 인가 단계에서도 심의기간이 기존 일 년 육 개월에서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주거지역 삼십오 층, 한강변 첫 주동 십오 층 규제도 유연하게 적용됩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지난 이천십팔 년 정비계획 변경안을 서울시에 제출했지만 여의도 마스터플랜이 나오지 않았다는 이유로 보류 결정을 받은 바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준공된 대표적인 재건축 단지 중 한 곳으로 오세훈 서울시장이 당선 직후 문재인 대통령에게 꼭 한번 가보시라며 방문을 권했던 단지이기도 합니다. 대치 미도 아파트는 이천십칠 년 정비계획안이 제안됐으나 공원시설 재배치 문제로 협의가 장기화되면서 오랜 기간 사업이 진행되지 못한 곳입니다. 구로 우신빌라의 경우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된 노후 빌라 단지로 대로변 평지임에도 이종 칠 층 규제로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겪어왔고요. 서울시가 지난달 지구단위계획 수립기준 개정으로 이종 칠 층 지역 층수 규제를 최고 이십오 층까지 완화하고 허용 용적률도 백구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로 상향한 만큼 용적률과 층수 완화 혜택 등을 받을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신속통합기획안 마련까지는 통상 육 개월 안팎의 기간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이후 정비계획이 입안되면 도시계획위원회 특별분과 건축, 교통, 환경 통합심의를 거쳐 사업계획이 확정됩니다. 최진석 서울시 도시계획국장은 신속통합기획에 대해 다양한 정비사업지에서 문의가 이어지고 있고 현재 진행 중인 민간 재개발 후보지 공모에 대한 현장의 관심도 뜨겁다라며 신속한 정비사업을 통해 주거환경을 개선하고 양질의 주택 공급을 바라는 주민들의 의지와 바람이 참여 의사로 이어지고 있다고 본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바른부동산 뉴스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